대박. 평택 브레인시티 최고 입지. 신축 아파트 선착순 줍줍 떴다. 진짜? 거기가 어딘데? 세대수는 구백구십일 세대 대단지. 브랜드는 한신더휴야. 최고층은 삼십오 층이고 전세대 판상형으로 되어 있어. 삼성전자 평택캠퍼스가 인접해 있고 지티엑스 에이와 씨가 예정된 지제역도 인접해 있어. 깔끔한 브레인시티 신도시. 이렇게 좋은 입지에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사억대라고? 심지어 실사용 면적도 엄청 넓어서 팔십사 타입이 삼십팔 평이야. 실사용 면적 삼십팔 평에 사억대라니. 금액도 정말 합리적이야. 입주까지 계약금 천만 원으로 끝. 선착순 계약 축하금 천오백만 원도 지급하고 있어. 육이칠 시월 십오일 부동산 규제에도 미포함 단지라니. 대박이지? 유치원, 초등학교를 품은 진정한 초품아 아파트. 평택 아주대병원 바로 옆. 평택 카이스트 도보권. 단지 바로 앞 도서관. 단지 내 키즈클럽, 다함께 돌봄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시니어 클럽까지 커뮤니티도 훌륭해. 브레인시티 최고 입지. 선착순 줍줍 계약하고 계약 축하금 천오백만 원 받자. 더 많은 정보가 알고 싶다면 클릭해봐. 자세히 알려줄게.